안녕하세요. 오늘은 상추밭에 나와 있습니다. 상추는 보통 11월 말까지 수확이 가능한데요. 우리 집 텃밭에 있는 상추도 이제 더 이상 크지 않고 제자리인 것 같습니다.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11월 말까지 수확을 해서 먹고 그냥 방치해 두는 경우가 많은데, 이번에는 이걸 옮겨 심기 해서 아파트 베란다로 한번 옮겨 볼 생각입니다. 제가 심은 상추 씨앗인데요. 올 봄에 농약사에서 추천해준 상추 씨앗입니다. 청로메인이라는 청상추고요. 보시는 것처럼 수확은 11월 말이면 끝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추가 더 이상 자라지 않는 상황이고요. 그렇지만 상추가 의외로 추위에 강한 식물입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렇게 푸릇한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래도 성장이 거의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게 되면 아마 죽게 될 겁니다. 노지에서 조금 더 상추를 맛보고 싶다고 한다면 비닐 터널을 만들어줘서 조금 더 수확해서 먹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한겨울을 날기에는 역부족이겠죠. 그래서 한번 저 같은 경우에는 비닐 터널 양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터널 만들기보다는 이거를 한번 아파트 베란다에 한번 가져가 볼 계획입니다.
한뼘 베란다 텃밭을 시골에서 도시 베란다로 가지고 왔습니다. 원래 이식을 한 다음에 바로 물을 주는 것이 중요한데 무게가 나갈 것 같아서 이동하는데 좀 무게가 나갈 것 같아서 물을 주지 않았어요. 그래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지금 물을 줄 계획입니다. 물을 주기 전에 손바닥 텃밭 하단에 나무젓가락을 깔아 주었어요. 이유는 배수가 좀 더 잘 되게 하려고 약간의 공간을 띄워주었고요. 이제 한번 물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줄 때는 한 번 줄 때 흠뻑 주는 것이 좋습니다.